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경제는 참 어려워요.
네, 그렇죠.
<laughs> 듣고 있는데 어렵지만 우리가 잘 파악해야 됩니다.
어렵죠.
어떤 후보가 어떤 경제정책 제시하는지.
네.
<laughs>
시간 지나면서 보니까요, 문재인 후보하고 안철수 후보의 정책 방향이 좀 이렇게 차이가 쫙, 예, 나는 게 보여요.
있거든요. 있어요. 저희가 친절하게 하루하루 설명해드리기로 하고 약속을 하고 행간에서 뭐 가지고 오셨어요?
네. 아, 미국 유나이티드 항공이 승객을 강제로 끌어내리는 장면, 이거 뭐 전 세계에서 엄청난 파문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대선 때문에 사실 좀 작게 다루고 있어서 그렇지 다른 나라들은 난리가 났어요.
네네.
이것 때문에.
뭐 미국은 물론이고 베트남, 중국 뭐 등등해서 전 세계에서 불매운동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뭐 회사 주가는 이런 반발 여론이 그대로 적용이 돼서 엄청나게 폭락을 했는데요.
예.
하루 만에 시가총액이 팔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구천백육십억 원 이상이 증발했습니다.
와. 예.
또 미국 의회는 승객을 강제 하차한 부분에 대해서 진상조사에 나설 것이다, 이렇게 밝히기까지 말.
미국 의회가 진상조사하겠다고.
예, 그렇습니다. 이 무자비하게 승객 끌어낸 유나이티드 항공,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오버부킹이라고 그러죠. 어, 예약을 인원수보다 더 받은 것 때문에 그랬다.
네.
유나이티드 항공이 이렇게 해명했지요.
근데 그게 또 사실이 아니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요?
원래 해명하기로는 승객을 초과로 예약을 해서 예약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네 명이 내려야 했다.
예, 예. 네 명이 내려야 했는데 아무도 손 안 드니까 할 수 없이 끌어내린 거다.
끌어냈다. 예, 맞아요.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도 거짓 해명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요?
미국 엘에이 타임스가 보도한 걸 보면요. 회사 측이 늦게 도착한 승무원을 태우려고 이미 좌석이 다 매진되어 있는데 승객들이 탑승한 상태였는데 그 승객들을 인원수만큼 끌어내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예. 예. 그 오버부킹이 아니었단 얘기예요?
예, 오버부킹이 아니었고 늦게 도착한 승무원들을 태우기 위해서 승객들을 강제로 내리게 하는 과정에서 벌어진 일이라는 겁니다.
그럼 승무원 수는 애초에 계산에 넣지 않았다가 승무원들이 오니까 승객을 빼는.
예. 그 승객들 네 명을 빼내는 건데 세 명은 그냥 내렸는데 한 명인 이 베트남계 미국인 의사는 아, 나 못 내리겠습니다.
내가 왜 내려야 돼?
환자하고 예약이 돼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니까 항공사 보안 요원들이 들어가가지고 억지로 바닥으로 질질질질 끌고 내린 거예요.
피가 나고 뭐, 뭐 많이들 보셨죠.
뭐 팔걸이에 얼굴이 부딪히는 바람에 입술이 터져가지고, 예.
찢어지고. 참.
이 얘기가 알려지고 나니까 승객을 이렇게 다뤄도 되는 거냐? 뭐 아니면 이게 또 동양인이라고 또 이렇게 취급한 거 아니냐?
음. 예, 예.
이런 비윤리적인 회사에 우리가 투자를 했었느냐? 뭐 이런 이제 반발 여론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예. 지금 뭐 중국에서 특히 광분한 상태, 엄청 분노한 상태라고 그러더라고요.
이 중국판 뭐 이 트위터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에 그 웨이보라고 하는데 이 동영상이 한 육억 뷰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예, 예. 와, 그래요, 그래요. 자, 이 정도입니다. 무자비하게 승객을 끌어내린 항공사, 이 뉴스의 행간, 이면에 뭐가 있습니까?
첫 번째 인간은 유나이티드 항공하면 앞으로 무엇이 떠오를까입니다.
앞으로 이 장면 떠오를 것 같은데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항공사가 뭐 엄청나게 광고비 많이 들이잖아요.
그럼요.
한 일조 원 들여서 공익 광고하면 뭐 하겠습니까?
음.
또 이 회사 최고 경영자가 무노즈 사장이라고 하는데요. 이 멕시코 이민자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아메리칸 드림의 상징으로 꼽혔던 사람이에요.
그래요. 아, 아.
그런 얘기 들으면 뭐 하겠습니까? 앞으로 유나이티드 항공하면 승객 강제로 질질 끌어내는 항공사, 이런 이미지가 남을, 남을 수밖에 없는데요.
예. 브랜드 이미지가 정말 바닥으로 추락했어요.
네. 그러니까 심지어 중공의 최대 항공사인 아랍에미레이트의 에미레이츠 항공이 이 장면을 패러디한 한 조롱하는 광고를 또 내보내기도 했어요.
예. 아, 그 틈을 타서 또 광고하는 곳도 있습니까?
예, 이거는 뭐, 그, 문호주 씨, 우리는 진짜 항공사, 최고의 항공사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어떻게요?
뭐 이렇게 <laughs> 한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최고다?
예, 예. 이건 거의 브랜드 대학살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아, 그러네요.
이게 사실 남 일이 아니고, 대한항공 땅콩회항 사건, 미스터 피자, 이 뭐, 회장 경비 폭행 사건 등등해서 엄청나게 우리나라에도 많은 사건이 벌어졌잖아요.
예. 예, 예. 맞아요.
제 생각에는 회사가 소비자의 신뢰를 쌓는 데는 백 년이 걸리지만 신뢰를 잃는 데는 일 초밖에 걸리지 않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진짜 그러네요. 첫 번째 행간 거기였습니다. 두 번째 뭡니까?
두 번째인가는 도둑질한 놈이 오히려 매를 들었다입니다.
이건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유나이티드 항공이 이런 일이 벌어졌으면 해명을 제대로 해야 되잖아요.
사과 제대로 하고.
근데 문호주 사장이 보인 행태, 행태를 보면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는데요?
첫 번째 반응은 회사는 정해진 규정에 따라 대응했다, 이거였고요.
규정에 따라 대응했다?
네. 두 번째는 또 성명을 냈는데 승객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적대적이었다.
아, 그 승객이?
네, 승객한테 오히려 책임 전가를 했어요.
어,
파문이 이 수그러들지 않으니까 마지막 세 번째 만에 문호주 입에서 사과란 말이 나왔습니다.
예. 세 번째 만에.
승객에게 깊이 사과한다. 음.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이미 때는 늦었죠.
그러네요.
이럴 때 우리가 표현하는 게 있죠.
뭐요?
오히려 매를 번다.
<laughs> 매를 번다, 매를 벌어.
이 땅콩향 사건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우리 사과의 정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사과는 최대한 빨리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과할 정도로 구체적인 재발 방지 대책까지 담아서 이 세 가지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유나이티드 항공은 이 사과의 정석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기업이 벼랑 끝에 몰려서야 마지못해 하는 사과.
음.
사실 근데 이런 경우를 우리가 한두 번 본 게 아니잖아요.
아, 너무 많이 봤죠.
너무 많이 봤죠.
네, 맞습니다.
마지막 행간으로 가죠.
마지막 세 번째인가는 대선 캠프 유나이티드 항공사처럼 행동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입니다.
대선 캠프하고 어떻게 연결이 됩니까? 이 문제가?
뭐 저는 우리나라 대선 주자도 좀 떠올랐어요. 이 장면 이제 생각하면서 대선 열기가 뜨거워질수록 이제 네거티브 검증이 굉장히 치열해지고 있잖아요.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대선 주자들의 일거수일투족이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흠.
이럴 때 대선 주자들이 좀 오만한 태도를 보이거나 이러면 굉장히 큰 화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겸손하고 또 겸손해야 하는데요.
예.
발언 잘못하거나 약한 사람이라고 함부로 대하거나 무례하게 대하거나 이랬다가는 지지율 폭락을 부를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아니, 약한 사람 무시하는 행동이 대선 후보한테 나온 적이 있었어? 라고 물으실지도 모르는데 <laughs> 있었죠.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노인 폄하 발언 이런 거 막 나왔다가 엄청나게 후폭풍 맞은 적이 있거든요.
맞아요. 예.
뭐 요즘 기자들 얘기 들어보면 대선 후보들, 대선 캠프들이 뭐 인터뷰 약속 같은 거 잡았다가 막 어기는 일 되게 많다고 하거든요.
바로 전날 막 깨고 이러는 사례들.
네, 경험하시죠? 한 방에 이러다 훅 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 당의 대선 캠프도 지금은 얼굴을 들고 다닐 때가 아니라 몸을 낮추고 또 낮춰야 할 때라는 사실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행간 김성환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좀 시끄러운 소리가 날 수 있으니까 좀 놀라지 않게 조심하시면서 한번 또 같이 들어보시죠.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No! Oh my Guys, my God! What are you doing? No, this is wrong. Oh my God! Look at what you're doing!
미국인 소리인데요. 어, 이거 무슨 소리입니까?
이게 이제 유나이티드 항공이 이제 탑승객을 강제로 끌어내리는 이런 사건에서 이제 현장에서 나온 소리들을 또 이렇게 음성으로 만든 것입니다.
어허, 왜 강제로 끌어내렸어요?
이게 이제 유나이티드 항공이 좌석을 이제 이미 다 채운 상태였는데 뒤늦게 이제 다른 주로 이동을 해야 되는 좀 탑승해야 되는 승무원들이 나타나서 어 지금 앉아 있는 승객들 중에 무작위로 내릴 사람 지정해서 이제 끌어내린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요.
이렇게 지목된 승객 중에 특히 예순아홉 살의 중국인 의사가 있었는데 이 내리길 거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승무원들이 억지로 끌어내렸고 그 과정에서 부상을 입어서 피를 흘리는 이런 사태까지 일어났다는 거죠.
예.
이 중국인 의사는 다음 날 진료가 있어서 환자를 봐야 되기 때문에 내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더 문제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예약을 너무 초과해서 받았다는 거예요? 아니면 정상 예약을 받았는데 자기네 승무원들 때문에 누굴 내리라고 했던 거예요? 뭐예요?
이게 외신 보도가 처음에는 이제 이른바 오버부킹이라고 하죠. 뭐 초과 예약을 받은 문제로 많이 됐었는데 지금 이제 계속 뒤에 있는 그런 보도들을 보면 이 승무원을 태워야 되는 문제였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건 말이 안 되는데요. 정상 예약이 된 승객을 <laughs> 내리게 하고 승무원을 태운다?
그렇죠.
이건 더 문제인데요.
그렇습니다. 결국은 그 승무원들이 타야 다른 주에서 이제 항공편이 취소가 안 되기 때문에 아마 그런 이제 이 방법을 쓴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 항공사는 계속 이런저런 문제가 계속 일어나고 있거든요.
오버부킹보다. 예. 예.
아마 최근에 항공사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외국의 항공사에서 이런 뉴스를 보셨다면 대부분이 유나이티드 항공입니다.
아하. 예.
그래서 거의 이 자리에서 뭐 다 설명을 드릴 수 없을 만큼 많은 일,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는데 특히 이번에도 강제로 내리게 된 네 명 중에 세 명이 아시아인이어서 인종차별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거든요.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이건 좀 심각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 이거 큰일 났군요.
큰일이죠.
네. 여기까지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김민아 기자였습니다.
I won't go. I'm physician have to work tomorrow eight o'clock. So am I. Yeah. You can talk my right now. The slave they want to remove me from now. Her name is Daniel Hill. So I I, I just uh, I make a lawsuit against United Airlines because I think discrimination. No, I'm not going. I am not going. Well, you, you, you can track me down. I won't go. I'm not going. I stay right there. They, they try to use the force. Yeah, they try. Yeah, they try. Yeah, they go ahead. I, I let you go to jail. Fine. I don't stay in jail.
Rather go to jail than just get along.
Yeah.
Really? Because then you really
Until tomorrow. If they delay, the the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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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delay, but you know, the delay fly late. Because I fly from L A, I take a long flight. I spend almost twenty-four hours.
웨이보라고 하는데 이 동영상이 한 육억 뷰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예, 예. 야, 그래요, 그래요. 자, 이 정도입니다. 무자비하게 승객을 끌어내린 항공사, 이 뉴스의 행간, 이면에 뭐가 있습니까?
첫 번째 인간은 유나이티드 항공하면 앞으로 무엇이 떠오를까입니다.
앞으로 이 장면 떠오를 것 같은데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항공사가 뭐 엄청나게 광고비 많이 들이잖아요.
그럼요.
한 일조 원 들여서 공익 광고하면 뭐 하겠습니까?
음,
또 이 회사 최고 경영자가 무노즈 사장이라고 하는데요. 이 멕시코 이민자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아메리칸 드림의 상징으로 꼽혔던 사람이에요.
그래요. 아, 아.
그런 얘기 들으면 뭐 하겠습니까?
음.
앞으로 유나이티드 항공하면 승객 강제로 질질 끌어내는 항공사, 이런 이미지가 남을, 남을 수밖에 없는데요.
예. 브랜드 이미지가 정말 바닥으로 추락했어요.
네. 그러니까 심지어 중공의 최대 항공사인 아랍에미레이트의 에미레이츠 항공이 이 장면을 패러디한 한 조롱하는 광고를 또 내보내기도 했어요.
예. 아, 그 틈을 타서 또 광고하는 곳도 있습니까?
예, 이거는 뭐, 그, 무노즈 씨, 우리는 진짜 항공사, 최고의 항공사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어떻게요?
뭐 이렇게 <laughs> 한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최고다?
예, 예.
<laughs>
이건 거의 브랜드 대학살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아, 그러네요.
이게 사실 남 일이 아니고 대한항공 땅콩회항 사건, 미스터 피자 이 뭐 회장 경비 폭행 사건 등등해서 엄청나게 우리나라에도 많은 사건이 벌어졌잖아요.
예. 예, 예. 맞아요.
제 생각에는 회사가 소비자의 신뢰를 쌓는 데는 백 년이 걸리지만 신뢰를 잃는 데는 일 초밖에 걸리지 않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진짜 그러네요. 첫 번째 행간 거기였습니다. 두 번째 뭡니까?
두 번째인가는 도둑질한 놈이 오히려 매를 들었다입니다.
이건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유나이티드 항공이 이런 일이 벌어졌으면 해명을 제대로 해야 되잖아요.
사과 제대로 하고.
근데 무노즈 사장이 보인 행태, 행태를 보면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는데요?
첫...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경제는 참 어려워요.
네, 그렇죠.
<laughs> 듣고 있는데 어렵지만 우리가 잘 파악해야 됩니다.
어렵죠.
어떤 후보가 어떤 경제정책 제시하는지.
네.
<laughs>
시간 지나면서 보니까요. 문재인 후보하고 안철수 후보의 정책 방향이 좀 이렇게 차이가 쫙, 예, 나는 게 보여요.
있거든요. 있어요. 저희가 친절하게 하루하루 설명해드리기로 하고 약속을 하고 행간에서 뭐 가지고 오셨어요?
네. 아, 미국 유나이티드 항공이 승객을 강제로 끌어내리는 장면, 이거 뭐 전 세계에서 엄청난 파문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대선 때문에 사실 좀 작게 다루고 있어서 그렇지 다른 나라들은 난리가 났어요.
네네.
이것 때문에.
뭐 미국은 물론이고 베트남, 중국 뭐 등등해서 전 세계에서 불매운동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뭐 회사 주가는 이런 반발 여론이 그대로 적용이 돼서 엄청나게 폭락을 했는데요.
예.
하루 만에 시가총액이 팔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구천백육십억 원 이상이 증발했습니다.
와. 예.
또 미국 의회는 승객을 강제 하차한 부분에 대해서 진상조사에 나설 것이다, 이렇게 밝히기까지 말.
미국 의회가 진상조사하겠다고.
예, 그렇습니다. 이 무자비하게 승객 끌어낸 유나이티드 항공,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오버부킹이라고 그러죠. 어, 예약을 인원수보다 더 받은 것 때문에 그랬다.
네.
유나이티드 항공이 이렇게 해명했지요.
근데 그게 또 사실이 아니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요?
원래 해명하기로는 승객을 초과로 예약을 해서 예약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네 명이 내려야 했다.
예, 예. 네 명이 내려야 했는데 아무도 손 안 드니까 할 수 없이 끌어내린 거다.
끌어냈다. 예, 맞아요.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도 거짓 해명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요?
미국 엘에이 타임스가 보도한 걸 보면요. 회사 측이 늦게 도착한 승무원을 태우려고 이미 좌석이 다 매진되어 있는데 승객들이 탑승한 상태였는데 그 승객들을 인원수만큼 끌어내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예. 예. 그 오버부킹이 아니었단 얘기예요?
예, 오버부킹이 아니었고 늦게 도착한 승무원들을 태우기 위해서 승객들을 강제로 내리게 하는 과정에서 벌어진 일이라는 겁니다.
그럼 승무원 수는 애초에 계산에 넣지 않았다가 승무원들이 오니까 승객을 빼는.
예. 그 승객들 네 명을 빼내는 건데 세 명은 그냥 내렸는데 한 명인 이 베트남계 미국인 의사는 아, 나 못 내리겠습니다.
내가 왜 내려야 돼?
환자하고 예약이 돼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니까 항공사 보안 요원들이 들어가가지고 억지로 바닥으로 질질질질 끌고 내린 거예요.
피가 나고 뭐 많이들 보셨죠.
뭐 팔걸이에 얼굴이 부딪히는 바람에 입술이 터져가지고, 예.
찢어지고. 참.
이 얘기가 알려지고 나니까 승객을 이렇게 다뤄도 되는 거냐? 뭐 아니면 이게 또 동양인이라고 또 이렇게 취급한 거 아니냐?
음. 예, 예.
이런 비윤리적인 회사에 우리가 투자를 했었느냐? 뭐 이런 이제 반발 여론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예. 지금 뭐 중국에서 특히 광분한 상태, 엄청 분노한 상태라고 그러더라고요.
이 중국판 뭐 이 트위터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에 그